성경 토론 민대염.
성경 속 진정한 해답과 공감을 얻어내는 논리와 비논리의 티키타카 배틀 토론, 성경 토론 민대염. 금요일마다 매주 함께하시는 민대염의 패널 소개합니다. 차분하고 따뜻한 감성 토론의 대명사 민요한 전도사님, 그리고 촌철살인 염진호 전도사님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두 분의 전도사님이 나눌 성경 토론 주제 공개합니다. 성경 속 최악의 악처는 누구인가입니다. 성경을 보다 보면 때려주고 싶을 정도로 교활하고 또 나쁜 아내들이 등장합니다. 그중 누가 최악의 아내일지 먼저 염진호 전도사님부터 기조 발언해 주시죠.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서 사는 것보다 움막에서 혼자 사는 것이 나으니라. 잠언 이십오 장 이십사 절의 말씀. 안녕하세요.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서 사는 것보다 움막에서 혼자 사는 것이 좋아. 실제로 혼자가 된 남자 염진호 전도사입니다.
혼자가 됐다니 혹시 한번 다녀오신 건가요?
에이, 설마요. 그런데 이렇게 기조 발언 때 이렇게 깜빡이 없이 들어오셔도 괜찮으신 건가요?
아니 이게 발언이 이게 오해를 하실 수 있으니까 실제로 혼자가 됐다 이래가지고.
아, 아, 그렇죠. 아, 그렇죠. 예, 순수총각 염진호 전도사입니다. <laughs> 제가 꼽은 성경 속 최악의 악처는 성경 속 처음 나온 여성 하와입니다. 우리가 흔히 악처라고 하면 아이고, 돈을 이거밖에 못 벌어왔어? 아이고, 옆집 누구네는 벌써 집을 샀다는데 아이고 내 팔자야 하며 바가지를 긁는 여인, 혹은 고통당하는 남편 옆에서 그럴 바엔 여호와를 저주하고 죽으세요 라고 했던 욥의 아내와 같은 사람들을 악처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저는 오늘 발상을 조금 달리해보고 싶습니다. 신앙인의 기준에서 악처란 바가지 긁는 여성이 아니라 그보다 한 단계 더 높은 차원의 악, 즉 하나님과 교제가 잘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범죄를 하게 하는 여성, 나쁜 길로 빠져들게 하는 여성, 저는 이런 여성들이 악처라 생각합니다. 여기에 있어 대표적인 여성들이 몇 명 있습니다. 구약에서는 솔로몬의 아내, 신약에서는 아나니아의 아내 삽비라가 있죠. 그러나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처음이겠죠. 저는 남편의 신앙을 흔들리게 한 첫 사례를 남긴 여자 하와를 최악의 악처로 꼽았습니다.
네, 염진호 전도사님은 하와를 최악의 아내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민요한 전도사님 누구 주장하실지 먼저 기조 발언 들어볼게요.
네, 제가 오늘 뽑은 성경 속 최고의 악처는 바로 이세벨입니다. 이세벨은 북왕국 이스라엘의 칠 대 왕인 이 아합의 아내로 이 신구약을 통틀어 가장 가증스러운 우상 숭배자이자 또 성경 역사상 가장 잔인하고 타락한 여인으로 상징되는 인물이죠.
이 아합의 아내가 된 이세벨은 먼저 남편 아합을 바알의 숭배자로 만들어 버립니다. 그 직후 이스라엘 내에 음란하고 부패한 바알 숭배를 권장하여 이 수백 명의 바알 아세라 선지자들을 통해 그 바알의 제단 그리고 아세라 숭상을 이렇게 세우는 것을 보게 되죠. 그에 더하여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박해하며 또 우리가 잘 아는 갈멜산 전투 있죠. 패배한 직후 엘리야를 살해하고자 하는 계략까지 거침없이 꾸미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와 같다면 이 이세벨의 가증스러운 죄악, 하나님의 분노를 자극하지 않겠습니까? 결국 그들의 비참한 최후를 보게 되어지는 것이지요. 그녀의 이름이 곧 초대교회에서도 성도를 유혹하고 성도를 죄악으로 인도하는 상징적인 이름으로 사용되는 것을 보게 될 때 성경 속 최고의 악처, 바로 이세벨이라는 겁니다.
네, 민요한 전도사님이 주장한 최악의 아내로 이세벨을 주장해 주셨습니다. 여러분은 성경 속 최악의 아내 누가 생각나시나요? 여러분의 의견 보내주세요. 문자 샵 일삼일삼, 카카오톡 와이디씨비에스, 씨비에스 레인보우 어플 게시판으로 보내주시면 의견 소개해드리고요. 그중 한 분께 커피 쿠폰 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염전도사님부터 왜 하와를 어, 최악의 악처로 주장하시는지 본격적으로 이야기 들어볼게요.
아담과 하와, 많이들 아시는 이야기지만 간단하게 다시 한번 들려드릴게요. 태초의 인류, 흑암이 공허했던 카오스와 같던 곳. 하나님은 그곳을 질서정연하게 창조하셨습니다. 첫째 날은 빛, 둘째 날은 궁창, 셋째 날은 하늘과 땅, 넷째 날은 해와 달과 별들, 다섯째 날은 새와 물고기, 여섯째 날 하나님은 땅의 짐승들을 만드셨습니다. 그 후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려고 자신의 형상을 따라 사람들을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다양한 열매를 제공하시며 하나님이 창조한 아름다운 세상을 다스리게 하셨던 거죠. 단 선과 악을 알게 하는 그 나무 열매만큼은 먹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그들은 물가 오를 걱정도, 취업에 대한 걱정도, 집값에 대한 걱정도 없는 곳에 살게 되었습니다.
아, 아무 걱정 없는 에덴 동산으로 가고 싶네요.
<laughs> 보세요. 이렇게 살기 좋은 이 에덴 동산에서 갑자기 아담이 쫓겨나게 됩니다. 그가 쫓겨나게 된 경위는 이렇습니다. 에덴 동산의 어느 날 뱀이 하와에게 찾아와서 말을 겁니다. 오, 하와씨, 안녕하세요. 홀로 걷고 계신 모습이 제 첫사랑하고 너무 많이 닮으셨는데요. 근데 뭐 하나 좀 물어봐도 될까요?
뭐요?
하와씨, 이 모든 나무 열매가 혹시 하와씨의 것인가요?
네? 아, 제 건 아닙니다만.
아, 오해하지 마세요. 그냥 궁금해서요. 아, 죄송해요. 갑자기 제 첫사랑이 생각나서 눈물이 조금.
아, 아니 갑자기 두 분이서 그 상황극을 하신다고요? <laughs> 그래요.
아, 그렇죠.
네.
예.
뱀이 첫사랑이 생겼어요, 갑자기.
아,
그러게. 하여튼 뭐 이렇게 좀 엠에스지가 심한 거 아닌지. 네.
자, 저희 프로 청취자분들은 이런 엠에스지 이런 것들을 다 걸러서 아, 그냥 염전도사님이 재밌게 하려고 라이트하게 하려고 이러시는구나라고 다 아실 겁니다.
그럼요. 예.
해피데이 청취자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네.
자, <laughs> 자, 어쨌든 여기서부터 하와의 치부가 드러납니다. 선비의 나라의 후손으로 결혼을 한 여성이 외간 짐승과 대화를 하는 것도 심히 불쾌하고 잘못된 일이라 생각하는데 동산 관리의 비밀, 사업장, 음식점을 하면 영업장의 비밀을 다른 이들에게 쉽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 지금 외간 짐승과 대화를 하는 것도 지금 잘못됐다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아, 그렇죠.
뭐, 어, 뭐 강아지한테 이런 말도 안 거시겠네요.
선비의 나라잖아요, 저희는.
어머, 귀여워. 뭐 이런 거 안 돼요?
아니죠. 강아지는 간교하게 말을 하지 않잖아요. 그런데 뱀은 지금 말을 할 수 있는 짐승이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좀 그냥 일반 동물하고는 달랐다고 볼 수 있죠.
어. 음. 네.
음.
자, 어쨌든 이렇게 말을 끊으시면 안 됩니다. 자, 어찌되었건 이 비밀을 들은 뱀은 Oh my God! <laughs> 하와씨, 선악과 드셔보세요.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처럼 되실 수 있습니다. 라고 하와를 꼬드겼습니다.
어, 뱀이 나이스하네요.
아, 그렇죠.
말투가. <laughs>
원래 남을 꼬실 때는 항상 나이스하게 꼬셔야 되는 거라서. 자, 만약 하와가 현숙한 여인이었다면 이런 이야기 안 넘어갔겠죠. 그런데 하와는 이에 홀랑 넘어가 선악과를 먹게 되었습니다. 영업 기밀을 누출한 것에 이어 사기까지 당한 것이죠. 뭐 그것도 그렇다 치더라도 그것을 뭘 잘한 일이라고 남편에게도 주어서 남편도 선악과를 먹어서 타락의 길로 인도한 거죠.
허허.
얼핏 보면 이것이 빚보증 잘못 쓴 문제 혹은 보이스피싱처럼 사기죄 같이 보이지만 문제는 이로 인해 발생한 일이 너무 커졌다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는 이로 인해 생명보다 귀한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기고 흙으로 와서 흙으로 돌아가게 되는 운명에 처하게 됩니다. 또 일평생 땀 흘리며 노동하게 되었습니다. 나아가 이로 인하여 인류 또한 죄의 본성을 가진 원죄를 가지고 태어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런 측면에서 하와만한 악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민전도사님.
네, 우리 염전사님 말씀 들어보니까요, 이 하와의 문제가 뭐 이만저만이 아니라고 생각이 되어지네요. 예, 특별히 그 하와가 뱀과의 어떤 은밀한 대화, 또 은밀한 관계, 뭐 이런 거 이제 설명해 주신 것 아니겠습니까? 예, 뭐 부부관계에 뭐 이만한 악행이 있을 수가 없겠죠.
아, 그렇죠.
예.
저희는 선비의 나라니까요.
<laughs> 네. 여튼 이와 같다면 우리가 뭐 이세벨 주목하지 않을 수 없겠다라는 거예요. 예, 사실 이세벨 하면 대표적으로 따라붙는 여러 단어들이 있죠. 근데 그중 한 가지를 대표적으로 뽑는다면 바로 이 음란이라는 것이지요. 예, 사실 그녀는 가증한 이 우상 숭배자임과 동시에 바알을 숭배하는 제사장의 딸로 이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그녀에게 익숙한 것 중에 한 가지가 있다면 바로 이 바알을 숭배하는 행위였다는 거예요. 그 행위로 말할 것 같으면 이 바알의 신전에는 늘 남녀의 난잡하고 이 음란한 성적 규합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들은 이와 같은 행위를 통해서 바알을 흥분케 하면 바알이 땅에 축복을 준다고 믿었다라는 것이지요. 이것이 바로 바알, 곧 이세벨에게 익숙했던 이 바알 숭배의 행위였다는 것이에요. 이와 같다면 그녀의 가정과 더불어 그녀로 인해 세워진 바알의 제단으로 인해 이스라엘이 얼마나 음란의 도가니가 되었을지 생각해 보게 된다는 겁니다. 자, 또 한 가지, 이세벨이 성경 속 최고의 악처가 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바로 성경이 말하는 이 유혹하는 자들의 대표적인 상징이 이세벨로 쓰여졌고 있다라는 것이죠.
글쎄요, 유혹하는 자의 대명사, 오히려 하와를 꼬신 뱀 아닐까요?
맞아요. 뭐 그렇게 이야기하셔도 되는데요. 사실 뭐 염전사님이 구태여 그렇게 말씀해 주시지 않으셔도 우리는 뭐 하와의 가호에 대해서는 다 잘 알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성경이 주목하고 있는 유혹 그리고 음행의 이름은 바로 하와가 아니라 이세벨이라는 거예요. 이 대표적으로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초대교회 중에 두아디라 교회 성도들을 유혹하는 악한 역사에 대해 성경은 이세벨이라고 정의하고 있더라는 것이지요. 이와 같다면 성경이 진정 악처에 대해서 이세벨 명확하게 밝히고 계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성경 속 최고의 악처 바로 이세벨이라는 겁니다.
네, 염진호 전도사님 반박 들어보죠.
아, 네, 좋습니다. 저 분명히 이세벨은 나쁜 사람이 맞습니다. 그런데 이세벨의 경우에는 뭐 이젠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했었던 것을 직접적으로 들었기보다는 율법을 어기고 다른 이방 종교와 음란 종교를 섬겼다는 것이 문제였죠. 그런데 하와는 하나님의 명령을 직접 들었는데 그것에 있어서 직접적으로 어긴 사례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부창부수라고 어, 이세벨과 그리고 이세벨의 남편인 아합 왕의 경우에는 둘 다 그냥 못되고 나쁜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악처라고 생각하는 경우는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순진한 남편을 괴롭히는 그런 사람들을 우리는 흔히 악처라고 합니다. 물론 일각에서는 아담이 하와가 선악과 먹는 것을 지켜보다가 그 이후에 선악과를 먹었다고는 하지만 핵심은 하와가 아담이 선악과를 먹는 일에 중요한 역할을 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제가 하와가 악처라는 또 다른 증거를 대보겠습니다. 결혼하신 민전도사님께 여쭙겠습니다.
네.
우리가 흔히 결혼이라고 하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그래요. 뭐 흔히 같은 곳을 바라보며 걸어간다는 것이겠죠.
그렇죠. 그럼 반대로 남편 혹은 아내가 서로가 서로를 지배하려고 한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어, 이거 쉽지 않겠는데요. 예.
그렇죠.
<laughs>
<laughs> 창세기 삼 장 십육 절에는 하나님이 선악과로 인해 하와에게 두 가지의 형벌을 내리십니다. 이때 하나는 출산의 과정과 고통을 겪는 것이죠.
음.
또 다른 하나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육 절입니다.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하시고 라고 나와 있습니다. 어느 책에서는 이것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와는 남편을 다스리길 원하였지만 오히려 남편이 하와를 다스릴 것이다 라고 말이죠.
음.
즉 하와의 내면에는 아담의 조력자 그리고 같은 길을 걷는 동료 이런 마음보다는 아담을 다스리고 싶어하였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것이 악처의 또 다른 특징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래, 뭐 말씀 들어보니까 하와가 굉장히 뭐 시대를 앞서갔던 뭐 현대 여성 뭐 이런 비슷한 것 같네요.
어, 아니죠. 오히려 이게 현대 여성하고는 정반대되는 이야기죠. 왜냐하면 어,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한 사람이 다른 한 사람을 좌지우지하며 지배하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음흠.
자기 주도적인 것과 다스림을 당하지 않는 것, 그것은 전혀 차원이 다른 문제죠.
음흠.
악처의 대명사라고 불리는 소크라테스의 악처도 남자를 다스리거나 좌지우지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하와는 남편을 다스리고 싶어 했다는 것입니다. 아까 우리 민전도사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결혼은 서로의 배필이 되고 동역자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둘이 한 몸을 이루라고 하시지 않으셨습니까? 그러나 하와의 내면에는 둘이 한 몸을 이뤄 서로 돕는 배필이 아니라 한 사람이 우위에 서서 그를 다스리고자 했던 것입니다. 남편을 파멸의 길로 이끌고 그로 인해 인류는 돌이킬 수 없는 고통에 빠지고 심지어 남편을 다스리고자 했던 하와, 악처 부분에 있어서는 하와의 판정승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요. 뭐 하와에 대한 어떤 새로운 발견 뭐 이런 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 하와에게는 남편을 다스리고자 했던 욕망이 있었다. 뭐 이런 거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그렇죠. 네.
그래서 그녀는 악처다. 뭐 이런 말씀이신데, 저는 이렇게 말씀 들어보면서 한편 이와 같은 해석이 하와를 더 자연스럽게 하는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된다는 거예요.
음.
사실 하와도 아담과 같이 하나님이 만드신 첫사람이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그녀에게도 하나님이 주신 자연스러운 본능이라는 것이 있을 것인데, 예를 들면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생육하고 번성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라 하셨다면 하와에게도 동일한 의지와 욕구가 있었던 것이겠죠. 혹 하와가 비록 아담을 다스리고자 했을지라도 그 본능, 하나님이 주신 자연스러운 결과가 될 수 있겠다라는 것입니다.
에이, 그건 잘못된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시고는 다스리라가 아니라 둘이 한 몸을 이루라고 하셨잖아요. 정복하고 다스리는 것, 그것은 인격을 가진 다른 사람에게 행하면 안 되는 거죠.
그래요. 뭐 하여튼 염전사님의 논리와 같다면 뭐 이세벨, 사실 누구마다도 이세벨이 가장 손꼽히는 악처가 되겠다라는 것이죠. 하와는 그 자연스러운 본능이라 할지라도 이스라엘은 그 본능을 뛰어넘는 악한 계획을 가지고 아합과 이스라엘을 다스리고자 했던 것 아니겠습니까? 이것은 결코 하나님이 주신 어떤 자연스러운 행위라 볼 수 없겠다라는 겁니다. 저는 이와 더불어 우리가 보다 더 이제 악처에 대한 기준을 좀 심플하게 해야 될 필요가 있지 않겠는가 생각해 보게도 되는데요. 그 기준 어디서 찾을 수 있겠는가? 바로 이세벨에게서 찾을 수 있겠다는 겁니다. 무엇입니까? 가정을 파괴하는 주범이 되어지고 있더라는 것이지요. 이세벨을 통해 그녀의 가정에 일어난 처참한 결과를 보십시오. 남편은 살인자가 되고 그에 따른 그의 어미와 같이 폭정으로 인해 결국 살해를 당하고 그도 역시 개들 이 그 시체를 뜯어먹는 처참한 종말을 맞이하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뭐 그들뿐만이겠습니까? 대대손손 무자비한 심판의 이 보복이 이어지는 것이지요. 이 모두 한 여인 이 이세벨로 인한 비참한 결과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세벨의 경우에 있어서는 저희하고 큰 상관이 없습니다. 이세벨은 저희에게 역사적인 교훈, 이러면 안 된다라는 것을 남겨주었지만 하와의 경우에는 여성들이 출산과 고통을 겪고 그리고 또 우리의 경우에는 죽음이라는 운명에 놓여져 있기 때문에 하와의 잘못으로 인한 그 영향이 더 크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요. 무튼 하와로 말씀하신다면 하와를 통해서는 이게 가정이 파괴되어지기보다는 오히려 그 가정은 더 조직화되어지고 이 역할이 분배되는 결과가 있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창세기 사 장의 경우에 있어서는 하와의 첫아들 가인이 그 동생 아벨을 죽여 가정의 조직화가 아니라 파괴가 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하와의 가정 역시도 조직화가 아니라 파괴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렇군요. 그래요. 만약 뭐 말씀하신 것이 사실이라면 뭐 하와의 가정이 파괴됨으로 오늘 우리가 있을 수 있었을까 생각해 되어 보게 되어진 것이죠. 여튼 이와 같다면 어찌 성경 속 다른 곳에서 악처 찾을 수 있겠습니까? 성경 속 최고의 악처, 바로 가정 파괴했던 이 이세벨이라는 것이죠.
네, 오늘 성경 토론 민대염 성경 속 최악의 아내는 누구인가 토론 배틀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최악의 아내 악처를 누구로 뽑고 싶으신가요? 행복가족분들의 의견 음, 보내주셨는데요. 먼저 카톡 김정임님 의견 민전도사님 읽어주시죠.
네, 저도 악처하면 이세벨을 떠올렸는데요. 잔혹한 여자였죠. 하나님께 보응을 받아 비극적인 죽음을 당했습니다. 이렇게 해주셨네요.
네, 알로에님 사연은요, 염전도사님.
예, 너무 재밌네요. 근데 누굴 선택할지 어렵네요. 라고 보내주셨는데, 예,
하하, 네.
네.
알로에님, 하와 한번 선택해 주십시오. 네, 어렵지 않습니다. 그거는. 네.
약간 선거용 지금 유세 발언 같았습니다.
그래요.
네.
예.
그래요.
카톡 푸연수님 의견 민전도사님.
네, 저는 이세벨 한 표입니다. 이세벨은 근본이 악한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하와는 큰 잘못이 인류에 끼친 영향이 크지만 평생의 고통과 속죄 속에 살았을 것 같아요. 이세벨의 악에 대한 의지와 의도가 하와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크다고 생각합니다.
네.
음,
레인보우 부동산 천국님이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늘 애청합니다. 두 분 최고 최고 멋져요. 이렇게 또 응원을
아유, 감사합니다.
하하.
보내주셨어요.
네.
팔사팔삼 번님 의견 염전도사님.
예, 귀팔랑으로 유혹에 빠진 하와. 예, 짧고 간결하게 하와를 선택해 주셨습니다.
네. <laughs> 아, 카톡 제키리님 의견도 염전도사님 읽어주시죠.
예, 어, 아멘. 두 분 전도사님의 말씀 잘 들었어요. 염전도사님의 하와의 말씀, 아담과 하와의 뱀은 어느 누구의 잘못 인정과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았다는 말씀인 것 같아요. 뱀은 아담과 하와에게 물음표를 던졌는데 호기심으로 먹었네요. 이렇게 표현해 주신 것 같아요. 네네.
음, 맞습니다. 어, 카톡 그레이스 성현옥님 의견 민전도사님 읽어주시죠.
네, 저는 이세벨에게 한 표 던집니다. 둘 다 다 나쁘지만 이세벨은 우리에게 경고의 본이 되는 것 같아요. 도덕적으로 몹시 타락하고 악랄했기 때문에 수치스럽고 부도덕하고 제멋대로 행동하는 여성 절대 닮지 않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주셨네요.
네, 레인보우 동안매력님도 저는 이세벨을 꼽습니다. 세상의 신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는데 바알이라는 우상을 섬기고 아합에게 우상을 섬기도록 만드는 것은 가장 큰 죄 아닐까요? 하나님 외 다른 신을 섬기고 여러 가지 죄에 빠지게 만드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고 결국은 하나님께서 용서하지 않을 큰 악한 일이라고 생각됩니다. 하시면서 오늘 이세벨이 좀 많이 들어왔습니다.
네. 그렇네요.
그러게요.
예.
네, 염전도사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가슴이 좀 아프고요. 제가 이게 성대모사를 안 해서 그런 건가 아니면 뭐를 안 해서 그런 건가 이런 생각이 많이 드네요. 예.
아니, 그 하와는 당연하기 때문에 우리 청취자분들께서 이세벨을 좀 주목하게 되신 것 아닌가 생각해 보네요.
음. 아무래도 설교 때 하와가 악처로 등장하기보다는 설교 때는 이세벨이 좀 악처로 많이 등장해서 그런 경우가 좀 많으신 것 같아요.
네. 어, 그렇죠. 예.
그 전형적인 또 그 악처의 캐릭터가 있잖아요,
네.
그렇죠.
이세벨이.
그렇죠.
네.
예.
약간 표독스럽다고나 해야 될까요?
그렇죠.
음.
음.
맞습니다. 네.
네, <laughs> 그럼 오늘 두 분 마지막으로 마무리 발언 부탁드릴게요. 염진호 전도사님부터요.
네. 어, 성경은 고대 시대를 배경으로 한 문서입니다. 우리에게 있어 로마 시대만 하더라도 고대 시대라고 하는데 그 로마 시대조차도 그 후반부에 나오는 문헌이 바로 성경입니다. 그리고 이 당시 시대에는 여성의 사회적 지위는 굉장히 낮았습니다. 법적인 테두리에서 보호도 받지 못했죠. 그러나 구약 성경은 이런 시대적 배경 안에서 줄곧 여성의 인권 그리고 그녀들을 사회적으로 보호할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치 바울이 탈주 노예 오네시모를 인격적으로 대해준 것처럼 구약 성경 또한 여성의 인권을 지속적으로 보호해주고 그들을 인격적으로 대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둘이 한 몸을 이룰 것이라고 이야기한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런데 오늘을 살아가는 남성도 여성도 모두 하와처럼 상대를 다스리고 싶어하고 자신의 손에서 좌지우지하고 싶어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성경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내가 다스리고 싶어하는 그 대상에게 오히려 역전되어 다스림을 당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들의 배우자, 애인, 나아가 지인을 다스리고 싶어하시는 분들이 아니라 인격적으로 한번 대해주시면 어떨까요? 그렇게 될 때 태초에 인류가 누렸던 축복과 평화가 우리 모두 가운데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서로를 인격적으로 대해주는 행복가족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민요한 전도사님.
네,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는 모든 것의 대표적인 상징인 이세벨. 이세벨이라는 이름에는 이 고상함이라는 뜻이 담겨 있다고 합니다. 즉대로 우리가 보고 만지는 온갖 고상한 것들이 이세벨이 되더라는 것이지요. 이와 같은 문제에 대해서 우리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오직 예수님을 우리 마음의 최고의 고상함으로 두는 것, 이것이 바로 오늘날 이세벨을 이기는 가장 큰 능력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네, 성경토론 민대염, 오늘 성경 속 최고의 악처는 누구인지 열띤 토론 이어졌는데요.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되는 가정, 그리고 성경에서 세상을 사는 지혜를 배워나가는 현숙한 우리 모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성경토론 민대염은 강원영동CBS 유튜브에서 다시 들을 수 있고요. 토론 주제 신청받습니다. 이런 주제로도 얘기 나눠주세요. 문자샵 일삼일삼, 카카오톡 와이디씨비에스, 씨비에스 레인보우 게시판에 보내주시면 저희가 참고하겠습니다. 성경토론 민대염 다음 주 금요일 이 시간에 새로운 주제로 두 분의 전도사님과 함께 찾아뵐게요. 민요한 전도사님, 염진호 전도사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